빠르구만.
사냥감이 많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엑스 컷?
어, 뭐야.
에밀리가
하랑 컷?
리첼이 있었네.
응.
사냥하러 갔더만. 트릭시만 생각하고 리첼을 못 봤네.
어, 뭐가 이렇게 아파, 씨. 와, 엄마 아프다.
잡았고.
어, 뭐야, 이거, 이 새끼는. 이 새끼들 작전하고 나 잡으려고 그러나?
손을 잡아줘.
아, 트릭시.
트릭시 노티 극공. 왈츠 천씩 바뀌네.
응, 죽어. <laughs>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플레이를 하니까 나도 싫어하는 플레이 해야겠다.
에밀리랑 샬럿이 짱나게
하랑 다운?
대단해.
아이씨.
다가오지 마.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돈다, 티모시 돈다, 티모시 돈다.
손을 잡아줘. 내가 지킬 거야.
오, 씨, 씨.
아이,
저기요?
트릭시 개피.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와. 트릭시 죽었다.
어, 나 암살 가야 되는데.
나 근데 너무 싸웠다.
응, 너무 싸웠어. 터질만 하겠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릭시가 문제네. 트릭시만 아니면은 싹 다 것 같은데.
잡았어.
Good, good, good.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티모시 너무, 너무, 너무 뒤치만 가는데?
응.
공이야?
아니?
어허.
어딜 가세요? <laughs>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아, 저 새끼, 씨. 포도 존나 내렸다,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거방동하면 안 돼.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아, 저게.
그래서 이걸? 좀 에반데.
오케이, 잡았네, 잡았네.
오, good.
아, 그냥 죽을게.
됐다.
경거방동하면 안 돼.
탈수포 저거, 와.
아이고.
아이씨.
내가 계속 원딜 잡아야 되는데, 근딜 탱커 상대하고 있노. 하나 잡았고. 다 잡았다.
이, 여기 리첼장 있어?
출사표를 던진다.
올.
원딜을 잡았는데 계속 탱커를 물고 있으니까 그게 빡세네.
아이고, 상황이 좀 그렇네. 티모시 그냥 앞에 봐주면 좋을 텐데, 이글 있으니까.
그냥 내가 앞에 볼까?
어, 니 그냥 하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앞에. 아까 하는 대처럼, 어.
음.
어차피 뭐 리첼이니까 앞에 보고 있는, 조금,
트릭시 때문에 뒤 봐야 되겠다. 아, 저기 있다.
음.
왼쪽 좌측 통로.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어, 뭐야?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깜노.
Good good.
경거망동하면 안 돼.
원딜만 있으면 다 밥이지.
리얼크크.
드릭시 이제 나 노릴 건데. 미리 티나 바지 찍어놔야겠구만.
호호호호호호. 어이구, 헤비레인이 아프구나. 와, 헤비레인 찍었네.
손을 잡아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도망쳐요, 제발.
왜 이렇게 막 들어오나 이
가자.
트릭시 저기 있다.
빼자, 빼자, 빼자.
미안, 내 잘못이야.
음, 잘못 걸렸다.
아, 대단해.
컷.
Good.
좌밥시.
트리시만, 트리시만 없으면은 뭐, 원딜 프리딜이지, 지금.
그러니까. 나도 전마 의식하면 저 새끼 밥인데 계속 저 전마들끼리 나 잡으려고 지랄병이네.
리첼 있다 리첼.
다 죽인다 진짜. 너네들이 먼저 시작한 일이다. 씨바.
<laughs>
별로 없나. 여기 올 거잖아. 어딨어. 여기 하나 못 빠져나간 애 있을 텐데. 아이씨 없네. 안 오네 이제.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어.
어, 네, 니가 먹어, 니가 먹어. 아이고, 아이고.
나 어차피 궁 있으니까.
아니, 그, 탱커 피 채우게. 다, 다, 다 있으면.
응. 야, 안 들어오면은 그냥 trooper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이, 뭐, 이게 안 되네? 먹고, 이거.
애들 여기로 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뭐야, 이러냐?
호. 호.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오호.
그냥 이거 먹, 이거 때리는 게 낫지 않어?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아니, 아니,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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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아, 하나만 오더해 씨발 진짜.
건물에.
내가 trooper 혼자 딸 수 있다.
그렇고, 그 뒤로 잡아도 돼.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원거리 trooper라서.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빨리.
가자.
방해꾼이었는데?
빼자, 빼자, 쓸 빼자.
유모!
아, 대단해.
저거 맛있겠다, 샬럿.
<laughs> 내년 점점.
노리.
몸 대줄게 들어가 볼래?
아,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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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그냥 따고 깔끔하게 나오려고.
우리 궁도 없어, 지금 다.
리첼 있었어.
응.
리첼이 계속 샬럿 밑에
아, 내가 먹을게.
으흠.
왼쪽에 리첼 있었어. 탱커 두 개 시야 지금 빈다 서로.
아하. 아하.
전 티모시가 시야 이상하게 보네.
음, 아, 그치. 이건 티머시가 잘못했어.
어, 티모시 왜 아니? 왼쪽으로 돔.
오케이.
어비.
나랑은
그, 그, 아.
샬럿 안녕. 샬럿 나 막을 수 있는 거 없지 않나요? 샬럿 절 막을 수 없지 않나요? 샬럿은 절 막을 수 없지 않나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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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오, 오, 나 노리던 거였어.
도망쳐요, 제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빼자, 빼자, 빼자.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샬럿은 절 막을 수 없지 않나요? <laughs>
<laughs> 그냥, 티- 그냥 물쿠 켜고 튀는 게 나았을 건데, 진짜 리얼.
그러니까 계속 내 한돈데 뭔가 막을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하길래 건방지더라고.
손을 잡아줘.
<laughs> 진짜 리얼. 올바른 판단이면은 튀어가지고 지 어떻게든 사는 게 나은데.
원지다이 이번 거.
나, 나 실쿨이다. 이건 누가 먹어라.
내가 먹을게.
아. 어? 아이고, 피었네.
야, 씨.
매주 달달하네. 이거 그냥 쭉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나랑은 다르고.
Good.
좆되지 않으셨나요?
내가 지킬 거야.
좆됐다고 생각해 보신 적 없나요? 트릭시님, 좆된 거 아니냐고요?
아, 저 또 무조건 쓰러 가겠네. 아이고.
도망쳐요, 제발.
트릭시님, 좆된 거 아니냐고요? 좆되셨잖아요, 지금 이제! 좆되셨잖아요! <laughs>
죽어야지, 이제.
내버려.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야, 가자, 이제. 저기 전지던데. 먹으러 가실? 전진데?
전지?
어, 이거 하고.
좋지, 좋지.
재미없는
전지 좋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꺼지세요.
애매하네. Trooper 짜야겠다.
어, 괜찮아, 괜찮아. Trooper 따고 있어.
음.
살아서 나감. 탱탱탱, 도탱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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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탱탱. <laughs> 아, 안 뺏어 먹어야겠다. 트릭시님, 여기 오실 텐데.
나랑은 다르다.
안녕하세요. 여기 있거든요, 제가. 아이고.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이거는 좋았어?
뭐야, 이러냐?
대단해.
자, 들어가자.
어딜 가세요, 트릭시님.
나랑은
나름 호적지였어. 네 운명이 정해졌어.
아하, 에이치큐의 궁쓰네.
대단해.
<laughs>
고상?
고상?
고상하구만.
생이었는데. 이, 이해해야 되는데, A 했다. 쏘리.
응.
이야, 운수 대통.
그럴 수 있지. 야, 담배 피러 가자.
오케이, 담배 피.